민재는 거실 창가에 서서 황혼빛 도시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칠 년 전 결혼할 때 수진과 함께 꿈꿨던 그 풍경이었죠. 하지만 지금 민재의 마음속엔 미묘한 갈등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수진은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며 콧노래를 흥얼거렸어요. 그녀의 행복한 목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졌지만 민재의 귀에는 그 소리마저 부담스럽게 들렸습니다. 작년 여름 민재는 큰 결심을 했었습니다. 아내 모르게 병원을 찾아 정관수술을 받은 거죠. 수진이 아이를 갖고 싶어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선택에 확신이 있었어요. 아이 없이도 둘이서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요. 민재는 수술 사실을 아내에게 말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건 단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지만 내심 자신의 결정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던 것 같아요. 민재는 출근 준비를 하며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삼십칠 세의 가장이었지만 그 눈빛 속에는 비밀을 간직한 사람의 어두움이 깃들어 있었죠. 저녁 식사 시간 민재와 수진은 평소처럼 각자의 하루를 이야기했어요. 수진은 회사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며 웃었습니다. 민재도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속으로는 묘한 거리감을 느꼈어요. 마치 서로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수진이 갑자기 민재의 손을 잡았어요. 그녀의 눈은 기대감으로 반짝였습니다. 우리 아이 갖는 거 다시 시도해볼까? 수진의 말에 민재는 잠시 숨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죠. 지금이 좋은 시기일까? 회사도 바쁘고. 수진의 얼굴에 실망감이 스쳤지만 곧 환한 미소로 바뀌었습니다. 괜찮아, 조급해하지 말자. 우리 시간은 많으니까. 민재는 무거운 죄책감을 느꼈어요. 수진의 순수한 기대를 저버린 자신이 비겁하게 느껴졌죠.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민재는 그저 언젠가 수진이 아이에 대한 꿈을 포기하길 바랄 뿐이었어요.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스며들었어요. 민재는 알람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옆자리를 보니 수진이 없었죠. 화장실에서 들려오는 희미한 소리에 민재는 귀를 기울였어요. 곧 수진이 창백한 얼굴로 화장실에서 나왔습니다.
괜찮아, 아침에 속이 좀 안 좋아서. 민재는 수진의 어깨를 가볍게 토닥였어요. 그리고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최근 수진의 행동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죠. 평소보다 일찍 잠들고 식욕도 변했어요. 저녁이 되자 민재는 수진이 남겨둔 메시지를 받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갈게요. 당신이 좋아하는 소고기도 사왔어요. 그가 집에 도착했을 때 수진은 이미 저녁을 준비해 놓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와인 한 병까지 놓여 있었어요. 민재, 뭐 좋은 일 있어? 이렇게 특별한 저녁을. 수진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접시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어요. 설렘과 긴장감이 교차하는 표정이었죠. 앉아요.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 민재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왠지 모를 불안감이 그를 감쌌어요. 수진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했죠. 우리 아기 생겼어. 짧은 한마디가 민재의 귀에 천둥처럼 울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제대로 들었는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입술이 마르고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정말이야, 오늘 병원에서 확인받았어. 민재는 얼어붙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축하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지? 난 정관 수술을 했는데. 그는 자동적으로 수진을 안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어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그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죠. 그날 밤 민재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옆에서 평온하게 잠든 수진을 바라보며 끝없는 의문이 그의 머릿속을 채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내 아이일까? 아니라면 대체 누구의 아이인 거지? 민재는 천장을 바라보며 지난 몇 개월을 돌이켜봤어요. 수진의 행동에서 수상한 점이 있었나? 그녀가 만난 사람들 어디를 다녀왔는지. 그는 아무리 생각해도 특별한 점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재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어요. 수진은 아직 자고 있었죠. 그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확인해야 할 것이 있었죠. 민재는 병원 앞에 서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작년에 방문했던 그 병원이었죠. 마침내 결심을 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접수대에서 진료 예약을 하고 대기실에 앉았습니다. 주변에는 몇몇 환자들이 있었지만 민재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의 머릿속은 온통 수진의 임신 소식으로 가득했습니다.
김 선생님, 오랜만이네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의사는 반갑게 인사했지만 민재는 겨우 미소를 지어 보였어요. 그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서 정관 수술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제 아내가 임신했다고 합니다. 의사의 표정이 갑자기 진지해졌어요. 그는 민재의 차트를 꺼내 살펴보더니 말했죠. 김 선생님, 수술은 성공적이었어요. 혹시 의심되시면 정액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한 시간 후 민재는 결과를 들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어요. 정관 완전 폐쇄. 자연 임신 가능성 제로. 의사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죠. 퇴근 시간이 되자 민재는 회사에서 나왔어요. 평소라면 곧장 집으로 향했겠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그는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생각에 잠겼어요. 지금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막막했죠. 수진의 전화가 와서 민재는 잠시 망설이다 받았습니다. 수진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밝았어요. 오늘은 일찍 와요. 내가 특별한 저녁 준비할게. 오늘 산부인과 첫 방문이었거든. 민재는 평소처럼 대답했지만 마음은 이미 무너져 내렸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에 그는 수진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행동이었죠. 저녁 식사 중 수진은 계속해서 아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름은 어떻게 지을지, 방은 어떻게 꾸밀지. 민재는 기계적으로 웃으며 대답했어요. 수진이 눈치채지 못하게 연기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졌죠. 밤중에 수진이 깊이 잠든 틈을 타 민재는 그녀의 휴대폰을 살폈습니다. 메시지, 통화 기록, 사진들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했어요. 하지만 특별한 것은 보이지 않았죠. 오히려 그들의 결혼 생활을 담은 행복한 사진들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민재는 회사에서도 집중할 수 없었어요. 문득 수진의 직장 동료들이 떠올랐죠. 예전에 몇 번 만난 적이 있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도훈이라는 남자가 기억났습니다. 수진이 종종 언급했던 팀장이었어요. 민재는 인터넷 검색창에 도훈의 이름을 입력해 보았습니다. 소셜미디어 계정이 몇 개 나왔어요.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친구 요청을 보냈죠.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진실을 알아야 했습니다.
퇴근 후 민재는 수진의 회사 근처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그녀가 퇴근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죠. 출입구를 주시하던 민재의 눈에 익숙한 모습이 들어왔어요. 수진이었습니다. 그녀는 동료들과 함께 나오고 있었고 가중에는 도훈도 있었죠. 민재는 그들을 따라갔어요. 수진과 도훈이 나란히 걸으며 이야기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발각될까 두려워 적당한 거리를 유지했죠. 잠시 후 그들은 회사 동료들과 헤어졌어요. 하지만 수진과 도훈은 계속해서 같은 방향으로 걸었습니다. 민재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 레스토랑 도훈의 집. 민재의 상상은 끝없이 이어졌죠. 그때 수진이 도훈과 인사를 나누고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민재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았죠. 집에 돌아온 민재는 평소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습니다. 수진은 이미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늘 회사에서 어땠어? 뭐 특별한 일 있었어? 수진은 평소와 다름없이 일상적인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별거 없었어. 회의 몇 개 있었고 팀장님이 새 프로젝트 이야기하셨어. 수진의 대답에 민재는 귀를 기울였어요. 팀장 도훈에 대한 언급이 있나 싶었죠. 하지만 수진은 평소와 같았습니다. 전혀 수상한 구석이 없었어요. 밤이 깊어갔지만 민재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옆에서 평온하게 잠든 수진을 바라보며 그는 생각에 잠겼어요. 아내를 의심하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죠. 어쩌면 정관수술이 실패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의사가 말한 대로 자연 임신 가능성은 제로라고 했지만 의학적 기적이 일어난 걸까. 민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민재는 용기를 내 도훈에게 연락했어요. 만남을 요청했죠. 의외로 도훈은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들은 도훈의 회사 근처 술집에서 만났어요. 민재 씨가 갑자기 만나자고 해서 놀랐어요. 무슨 일이신가요? 도훈은 친절하게 물었습니다. 민재는 어떻게 대화를 시작해야 할지 몰라 잠시 망설였어요. 사실은 수진이에요. 제 아내가. 도훈의 표정이 살짝 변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녀가 어떻게 해요? 민재는 심호흡을 하고 질문했습니다.
최근에 수진이랑 특별히 가까워진 건 없나요? 도훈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어요. 민재는 당황했죠. 김 팀장님요, 작년 가을 이후로 한 번도 못 봤는데요. 그녀가 새 직장으로 옮긴 뒤로는 연락도 끊겼어요. 이 말에 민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새 직장이라니, 수진은 여전히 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했는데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민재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도훈의 말이 사실이라면 수진은 그동안 거짓말을 한 것이었죠. 하지만 왜 직장을 옮겼다는 사실을 숨겼을까요? 그녀는 매일 아침 출근한다며 집을 나갔고 저녁에는 회사 이야기를 했어요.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었습니다. 민재는 현관문 앞에서 잠시 멈췄어요. 안으로 들어가면 수진과 마주해야 했죠. 그는 평소처럼 행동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진실을 회피할 수는 없었어요. 마침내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수진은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어요. 민재를 보자 환하게 웃었죠. 왔구나. 오늘은 늦었네. 어디 들렀다 왔어? 민재는 거짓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회사 동료랑 잠깐 한잔했어. 그는 수진의 표정을 살폈어요. 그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어떤 흔적이라도 보일까 하는 생각에서였죠. 하지만 수진은 평소와 다름없이 자연스러웠습니다. 민재는 옷을 갈아입고 나와 수진 옆에 앉았어요. 그녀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자신의 손이 떨릴까 두려웠죠. 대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수진아, 내가 다니는 회사 이름이 뭐였지? 수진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민재가 왜 갑자기 그런 질문을 하는지 모르겠다는 듯 했죠. 갑자기 웬 질문이야. 에이케이 인터내셔널이잖아. 작년부터 다니고 있는. 민재는 숨을 고르며 다시 물었습니다. 팀장님은 누구셨지? 그 이름이. 수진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그녀가 말했죠. 박 부장님, 왜 갑자기 이런 걸 물어봐. 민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도훈이라는 이름을 꺼내려다 문득 다른 생각이 떠올랐어요. 수진의 휴대폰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죠. 민재는 그것을 집어들었습니다.
수진아, 내 휴대폰 좀 볼게. 수진의 얼굴에 당혹감이 번졌어요. 그녀는 황급히 손을 뻗었죠. 왜 갑자기 그러는 거야? 내 휴대폰 줘. 하지만 민재는 이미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진의 앱을 하나씩 확인했어요. 특별한 것은 보이지 않았죠. 그때 메일함에서 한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인공수정 시술 예약 확인. 민재는 그 메일을 열었어요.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수진은 몇 개월 전부터 시험관 아기 시술을 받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수진을 바라봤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마침내 수진이 입을 열었어요. 말하려고 했어. 정말 말하고 싶었는데. 민재는 여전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물었어요. 왜 그랬어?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 수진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민재야, 나 내가 정관 수술한 거 알아. 지난해 내 병원 진료 영수증을 우연히 봤어. 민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수진이 계속 말을 이어갔죠. 수진은 눈물을 닦으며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습니다. 내가 정관 수술을 한 후에도 나한테 말해주지 않았어. 계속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척 연기했잖아. 매일 밤. 아이를 가지려 노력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 민재는 할 말을 잃었어요. 자신의 비밀이 밝혀진 충격으로 그는 소파에 무너지듯 앉았습니다. 수진의 말이 계속해서 그의 귓가를 울렸죠. 처음엔 미칠 것 같았어. 배신감, 분노, 슬픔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왔지. 왜 그랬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 수진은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결혼 전부터 우리는 아이를 갖기로 약속했잖아. 내가 그 약속을 혼자 깨버렸어. 내 의사는 전혀 묻지도 않고. 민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수진의 모든 말이 사실이었어요. 그는 자신만의 결정으로 두 사람의 미래를 바꿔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내 뱃속에 있는 아이는. 민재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그는 아직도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난 새 직장을 구했어. 그리고 시험관 아기 시술을 알아봤지. 정자 기증자를 통해서. 수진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눈물이 없었죠. 오히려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정자 기증자라고 내 유전자가 아닌 다른 사람의 정자로 아이를 가졌다는 거야. 민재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어요. 갑작스러운 현실에 그는 충격을 받았죠. 그동안 의심했던 불륜 같은 상황보다 더 복잡한 현실이었습니다. 너무 이기적인 결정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 의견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민재의 말에 수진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건 냉소적인 웃음이었죠. 이기적이라고 누가 먼저 이기적이었는지 생각해봐. 내가 정관 수술을 했을 때 내 의견은 물어봤어. 우리가 함께 결정한 거였어. 민재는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수진의 말이 옳았어요. 그는 자신의 감정만 생각했었죠. 결혼 생활 내내 수진이 아이를 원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의 꿈을 무시했습니다. 그럼 왜 이제 와서 임신 사실을 알린 거야? 그냥 내 비밀로 간직할 수도 있었잖아. 민재의 질문에 수진은 한참을 망설였어요. 그리고 천천히 대답했죠. 아직도 널 사랑하니까, 우리 가족이 되길 바라니까, 이 아이가 태어나면 너와 함께 키우고 싶어. 수진의 말에 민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어요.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죠. 그의 머릿속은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배신감, 분노, 슬픔, 그리고 무엇보다 자책감이 그를 짓눌렀어요. 모든 것이 자신의 선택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죠. 어둠이 깊어진 거실에서 민재와 수진은 마주보고 앉아 있었어요. 둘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민재는 머릿속으로 수진의 말들을 하나씩 정리해보려 했지만 생각이 제대로 정돈되지 않았죠. 결국 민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정관수술 받은 것도 그 사실을 숨긴 것도 모두 내 잘못이야. 수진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원망의 빛이 없었죠. 우리 둘 다 잘못했어. 서로에게 솔직하지 못했으니까. 민재는 소파에서 일어나 수진 옆으로 가 앉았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아내의 손을 진심으로 잡았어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겠다. 혼자서 그 모든 결정을 내리고 시술을 받으면서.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다시 눈물이 맺혔어요. 매일이 두려웠어. 시술이 성공할지, 내가 알게 되면 어떻게 반응할지.
그래도 이 아이는 내 삶의 가장 큰 소원이었으니까. 민재는 수진의 말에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그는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죠. 자신은 단지 현재의 편안함을 지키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에게는 아이를 갖는 것이 인생의 꿈이었어요. 민재는 천천히 손을 뻗어 수진의 배에 올려놓았습니다. 아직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지만 그 안에 생명이 자라고 있다고 생각하니 신기했어요. 정말 이 아이와 함께 살고 싶은 거야. 내 유전자가 아닌데도. 수진의 질문에 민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솔직한 답을 해야 할 때였어요. 아직 확실하진 않아. 너무 갑작스러워서 시간이 필요해. 수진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도 민재에게 이런 결정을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다음 날 민재는 출근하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을 정리했어요. 수진이 한 선택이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할 위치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죠. 자신이 먼저 그녀를 배신했으니까요. 오후에 민재는 어머니를 찾아갔어요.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고 조언을 구하고 싶었죠. 어머니는 민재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가 내 피를 나눈 것이 아니라고 해서 내 아이가 아닌 건 아니야. 가족은 피보다 더 깊은 것으로 연결되어 있단다. 어머니의 말씀은 민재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어요. 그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임신 축하 선물을 사기로 했습니다. 작은 곰 인형이었죠. 수진을 위한 꽃다발도 함께요. 집에 도착하자 수진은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초음파 사진이 놓여 있었어요. 민재는 조용히 그 사진을 집어들었죠. 아직은 작은 콩알 같은 모습이었지만 분명한 생명체였습니다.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민재는 수진을 깨우지 않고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아내의 숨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비록 자신의 핏줄은 아니지만 이 아이는 수진의 아이였죠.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의 소중한 아이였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민재는 일찍 일어나 주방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수진을 위한 특별한 아침이었죠. 어제의 대화 이후 그는 밤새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내려야 할 결정에 대해서요. 수진이 잠에서 깨어 주방으로 나왔어요. 그녀는 민재가 아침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놀란 듯 했죠.
아침부터 이게 다 뭐야? 민재는 미소를 지으며 수진을 테이블로 안내했습니다. 그는 따뜻한 차와 샐러드 오믈렛을 내놓았어요. 앉아, 어제 많이 생각해봤어. 수진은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불안과 기대가 교차했어요. 민재가 어떤 결정을 내렸을지 짐작하기 어려웠죠. 민재는 수진의 맞은편에 앉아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아기 신발 모양의 은색 펜던트가 들어있었죠. 이건 뭐야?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재는 펜던트를 꺼내 그녀의 손에 올려놓았어요. 우리 아이를 위한 첫 선물이야. 수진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민재를 바라봤어요. 정말이야, 확실해. 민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은 단단했어요. 확실해. 이 아이가 누구의 유전자를 가졌든 내가 엄마라면 나는 아빠가 될게. 우리 아이야. 수진은 감정이 북받쳐 흐느꼈습니다. 민재는 테이블을 돌아 그녀를 안아주었어요. 미안해. 그동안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내 꿈을 무시했던 거 사과할게. 수진은 민재의 품에 안겨 울음을 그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안도와 행복의 눈물이었어요. 어젯밤 난 우리의 결혼 생활을 돌아봤어. 함께한 칠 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걸 깨달았어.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고 싶어. 민재의 말에 수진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사랑이 가득했어요. 이 결정을 후회하지 않을 거야. 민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확고했어요. 후회하지 않아. 이 아이는 우리의 선택으로 태어나는 거니까 사랑으로 키울 거야. 두 사람은 오랜만에 진심 어린 포옹을 나눴습니다. 그동안의 오해와 아픔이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어요. 몇 달 후 산부인과 대기실에서 민재는 초조하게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정기 검진 날이었어요. 의사가 수진의 이름을 불렀고 두 사람은 진료실로 들어갔죠. 의사는 환하게 웃으며 초음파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는 확실한 아기의 형체가 보였어요. 작은 손가락과 발가락까지 선명했죠. 아기가 매우 건강해요. 성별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고 싶으신가요? 민재와 수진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결정해 두었어요. 아니요, 태어날 때 알고 싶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나오면서 민재는 수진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는 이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은 단순히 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로 만들어지는 것이었어요. 비록 그들의 여정은 복잡하고 아프기도 했지만 더 단단한 관계로 나아가고 있었죠.